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놀라운 새 일을 이루실 소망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고난 중에 주 음성 들을 수 없다 해도 참된 진리 되신 주 나는 붙드네. 폭풍이 몰려와도 험한 길을 간대도 믿음의 두 손 들고 주 신뢰해. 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생명 주신 주를 기억하네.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주의 약속 이루어져 소망이 넘칠 때도 은혜로운 주 손길 느낄 때도 주를 향한 갈망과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의 두 손 들고 주 신뢰해. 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생명 주신 주를 기억하네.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제10장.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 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욥기 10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욥기 10장에 보니까 욥이요 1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뭐라 합니까? 그냥 욥이 이 마음에 있는 것을 갖고 있으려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불평을 토로하고 마음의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해설 첫 번째 문장 보면 욥은 믿음 좋은 척을 멈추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냅니다. 억울하다고, 힘들다고, 서럽다고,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욥은요, 내가 내 마음의 이 불평과 고통과 이해되지 않는 마음, 이 마음을 하나님께 그냥 내가 쏟아놓겠다. 그냥 사람들 눈치 볼 것도 없고 내가 체면 차릴 것도 아니고 나는 믿음 좋은 척하기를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그대로 고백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 보면 이게 정말 진실한 기도가 아닐까요? 멋진 문장으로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 오늘 제 마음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마음이 어떨까요? 답답하고 힘들고 정말 너무나도 괴로운 그 마음을 하나님, 제 마음이 이래요. 하나님, 제 마음은 이렇습니다. 라고 그냥 쏟아내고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큐티책 밑에서 다섯 번째 줄에 보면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욥의 솔직함은 믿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믿기 때문에 가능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내가 솔직하게 누군가에게 쏟아내면, 사람한테는 그걸 쏟아내면 그 사람의 마음이 괴로워요. 여러분이 너무 괴로울 때 사람한테 그걸 다 얘기하면 사람은 그걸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다 끌어안으시고 여러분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담아주실 수 있는 크고 넓으신 분이에요. 우리 그분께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문장에 보니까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마지막 밑에서 세 번째 줄 끝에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내 마음이 매우 고민되어 죽게 되었도다. 예수님도 마음이 정말 고통스러울 때 그럼 여러분, 믿음은 뭐예요? 감정을 부정하고 자기가 스스로 나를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믿음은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수한 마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정을 데리고 가는 겁니다. 믿음은 안 흔들리는 게 아니라요. 믿음은 그래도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게 믿음이에요. 믿음은 내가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 넘어지고 쓰러져도 그 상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여러분의 연약한 모습은 연약한 모습대로, 부족한 모습은 부족한 모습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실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 보면 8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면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까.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빚으셨는데 그 빚은 나를 하나님의 손으로 멸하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게 솔직한 심정이죠. 하나님이 정말 나를 생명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그 생명을 다시 거두어 가시려고 하시나. 그런 두려움과 불안함이 있죠. 그런데 이 욥의 고백 속에는 첫 번째, 나는 하나님이 나를 빚으신 나의 모든 것들의 출발점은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욥은 이 해설 볼게요. 욥은 이해되지 않는 한복판에서 한 가지 사실을 붙들죠. 나는 주의 손으로 지으심을 입은 존재다. 이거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빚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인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토기장이 비유를 우리가 해설해 뒀는데요. 토기장이가 진흙을 눌러 모양을 만들듯이 하나님의 손길은 때로는 부드럽게 거세게 우리를 만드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하나님의 빚으심 가운데 이루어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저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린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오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모든 주권은 하나님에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나를 빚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숨기고 있는 감정은 무엇입니까? 그 말, 오늘 하나님께 그대로 한번 드려봅시다. 두 번째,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나는 주의 손 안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고백해 보십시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의 회사에, 여러분의 사업장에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고 자녀들 때문에 고민이 되십니까? 하나님은 이 자녀의 참 부모이시며 주인이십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 교회의 주인, 여러분의 삶의 터전과 직장의 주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오늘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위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주님, 숨기지 않고 말하겠습니다. 제 괴로움을 그대로 들고 주님께 갑니다. 그리고 믿겠습니다. 흔들려도 저는 여전히 주의 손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